정조 소식 몰점인 불용 여우약하로다 나. 타파 운산 철벽거하면 차시방도 사생하니라 나. 정종소식 몰잠이라. 최상승 활구참선은 몰잠이요. 아무 재미가 없다고. 불용여하 우역하여 여하약하가 다 소용이 없어. 이러쿵 저러쿵 잘하니 못하니 잘되니 안되니 시비가 여기에는 붙지를 못한다. 타파 은산 철벽거 하면 은산 철벽을 타파해버리면 차시방도 사생아니라 이때가 바로 생사대하를 건너가는 것이다. 은산철벽을 타파해버리면 무슨 은산철벽이냐?
화두의 의심, 자기 본참 화두에 대한 의심이 알라야 알 수 없고 앞으로 나갈라야 앞도 맥히고 뒤로 물러설라야 뒤도 맥히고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둘러봐야 꽉 맥혀서 마치 소, 쥐가 쇠뿔 속으로 들어가서 나가자니 앞도 맥히고 물러서자니 뒤도 맥히고 쇠뿔 통이 좁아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돌아서도 못하고 이 쇠뿔이 무엇이냐면은 저 중국에 가면은 물소가 있는데 물소 뿔이 기드란한데 그 기드란한 물소 뿔을 가지고 쥐 잡는 쥐덫을 만들어 쓰고 있습니다. 물소 뿔 속에 저 안에다가 쥐가 좋아하는 음식물을 넣어놓으면 쥐가 그 좋은 냄새를 맡고서 그걸 먹으려고 쇠뿔 속으로 들어가면 들어가서 그 음식을 물고 잡아당겼다 하면은 찰칵 뒷문이 닫혀가지고 쥐가 꼼짝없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쥐가 물소뿔에 들어가서 꼼짝 못하고 잡혀 앞으로 나가자니 콱 맥혔고 뒤로 물러서자니 뒤도 닫혀서 돌아서자니 좁아서 돌아서도 못하고 화두를 들고 의심을 하되 이렇게 꽉 맥히도록 맥히게 공부를 지어가야 한다. 알아 들어갈 것이 있고 따질 것이 있고 이론적으로 분석하고 그래가지고 무슨 아하 그렇구나 하고 이렇게 알아 들어가고 더듬어 들어가고 그렇게 화두를 참구를 하면 그것은 사구선이라 해서 의리선이라 해서 그것은 바른 참선이 아니야. 무조건하고 이뭐고 이뭐고 다못 바보처럼 멍청이처럼 무조건 하고 이먹고 아무것도 몰라도 상관이 없으니까 모를수록이 더 좋으니까 이먹고 이먹고 하면은 거기에서 업장이 소멸이 되고 거기에서 생사를 해탈을 하고 거기에서 견성성불 한다. 그러니까 나도 해야겠다. 다못 그런 정도의 생각만 가지고 바보처럼 탁 맥힌 상태에서 이묵고 바보처럼 그렇게 해 갈수록 그 사람은 상근대지고 이것이 옳은 것인가 그런 것인가 이리 따지고 저리 따지고 이렇게도 해봤다 저렇게도 해봤다 이렇게 서성거리고 더듬거리고 갈팡질팡하고 이런 사람은 상근대지라 할 수가 없어요. 아직 이 활구참선하는 이 최상승법에 들어가는 인연이 성숙하지 못한 증거예요. 참으로 이 최상승법에 발심을 한 사람이면 뭘 많이 알려고 할 필요도 없고 이리저리 따질 것도 없고 그저 멍청이가 찰나간에 바보 똥멍청이가 되어가지고 그저 이먹고 그렇게만 들어가야 된다고. 그 상태를 갖다가 쥐가 쇠뿔 속에 들어가서 꼼짝 못한 것과 같고 그것이 바로 은산철벽이다 그 말이에요. 은으로 만들어진 산이요 쇠로 만든 벽에 부딪힌 것 같아서 갈라야 갈 수가 없어. 뚫고 나갈라야 뚫을 수가 없어. 화두가 그렇게 되게 맥혀버려야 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대의지하에 필요돼요. 큰 의심 밑에 큰 깨달음을 얻는다. 그 꽉 되게 맥히고 그 의심이 간절하고 크면 클수록 큰 깨달음을 얻는데 그 의심이 어떻게 해서 의심이 터지냐 하면 이론적으로 따져서 알아들어가고 그동안에 보고 듣고 한 경전이나 불교 교리 그런 것을 가지고 이런 것인가 저런 것인가 이리 따지고 저리 따지고 이렇게 나가면은 죽을 때까지 그런 식으로 따져도 그것은 확철대오라 하는 것은.